부산 경남 어르신들의 활력 충전 프로젝트 경로당 오락관이 떴다. 함께 소통하고 노래 부르며 하나 되는 어르신들, 빵빵 터지는 웃음과 하하하 재미가 가득한 그 현장으로 지금 함께 떠나보시죠. 자, 푸른 바다가 펼쳐진 이곳, 제작진이 오늘 찾아온 이곳은 어딜까요?
흥 부자 부자 흥부자가 왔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여러분들께 넘치는 흥을 전달해드리러 임찬이 떴습니다. 제가 도착한 이곳은요, 바로 마산 합포구의 수정마을인데요. 푸르른 산과 바다가 펼쳐진 수정마을에서 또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지금 바로 출발!
본래 바다였던 곳을 매립해서 현재는 여러 주민들이 살고 있는 구산면 수정리. 이곳은 각종 관공서가 위치한 면의 중심 지역이기도 한데요. 우리 주민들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지금 바로 만나러 갑니다.
네, 오늘은 마산 합포구 수정마을에서 힘차게 외쳐봅니다. 경로당 오락관! 네, 그럼 본격적인 게임에 앞서 우리 수정마을 자랑 타임입니다. 예, 우리 이장님께서 우리 수정마을에 대해서 또 자랑할 거리가 있다고 하는데요. 자, 우리 수정마을 어떤 마을인가요?
구산면 수정마을은 구산면 소재지 마을로서 지금 현재 사백이십여 세대에 칠백오십여 명이 오손도손 잘 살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경로당의 어르신들이 아주 사이좋게 즐겁게 잘 지내고 있는 평화로운 마을입니다. 우리 해마다 구산 면민의 날 행사가 있습니다. 할 때마다 우리가 우승하고 수상을 한 바가 있습니다.
네, 우리 이장님께서 우리 수정마을은 정말 가족과도 같은 오손도손 잘 지내고 있다. 맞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임찬의 깜짝 퀴즈. 이장님 옆집 손가락 개수는? 네, 아직 가족까지는 아닌 걸로. <laughs> 네. 자, 그러면 어, 얼마나 또 마음이 잘 맞는지, 예, 본격적인 게임으로 들어가서 한번 우리 수정마을의 단합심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산팀 아자아자 화이팅!
수정팀 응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이긴다! 화이팅!
분위기를 끌어올려! 첫 번째 게임은 스피드 퀴즈. 제시어를 맞춰야 되는 게임.
자, 스피드 퀴즈 마산팀입니다.
이번에 올림픽에서 이렇게
양궁.
자, 정답.
우리 수정마을에 제일 많이
홍화.
자, 정답!
갑자기 내리는 비.
소나, 어, 소나기.
소나.
자, 정답!
일본에 지금 현재 나고 있는
지진.
자, 자, 안 됩니다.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자,
저 전라도에서 많이 나는 자그마한 조기인데 말저 소금 간 해가지고 엮어서 파는 거 마트에 가면은.
자, 자, 패스.
패스. 모르겠습니다.
자,
저 남극에 사, 북극에 사는 새 걸어다니는 거 배 볼록하고.
어, 펭귄.
어.
자, 정답.
원숭이는 원숭이인데 통과. <laughs>
통과.
자, 제한 시간 다 됐고요. 다섯 문제 맞춰주셨습니다. 자, 스피드 퀴즈 수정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다에 이래 줄 패갖고 해놓은 거. 뭐 다른 같은 화합 안 하는 거.
홍합, 홍합 양식장.
양
아, 양식장 정답.
어, 양식장. 어.
요번에 이래 건 하는 거.
권투?
응, 권투.
응. 권투?
응, 태권도.
뭐지? 태권도?
자, 태권도 정답.
어,
이 요새 날씨가 되게 덥거든.
어, 열대야.
그러니까 이랬대야.
자, 정답.
소고기를 말려갖고 만들어 놓은 거.
어, 그 뭐더라?
말린 거. 예, 두 개, 두 개, 두 장.
그 뭐지? 아, 모르겠다. 통과 그냥. 통과, 통과. 모르겠어.
자, 통과.
생각이 안 나.
저, 이래 공을, 끈 공을 갖고 탁 치는 거.
볼링?
골프.
골프?
자, 자.
아들 이래 땅땅땅땅 치는 거.
피아노?
응.
자, 정답. 자, 제한 시간 다 됐고요. 총 네 문제 맞춰주셨습니다. 박수! 자, 일 라운드 스피드 퀴즈에 이어 두 번째 노래 맞추기 퀴즈입니다. 자, 임창희의 노래를 맞춰 주이소!
네, 빈칸의 가사를 맞춰야 되는 노래 퀴즈, 시청자 여러분도 따라 맞춰보세요.
수정마을에 혹시 숨은 가수분 혹시 있으실까요? 자, <laughs> 오늘의 초대 가수 박말년 회장님의 특별 공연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흥도 올리고 예열도 했으니 본격적으로 노래 퀴즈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화 피고 지는 섬 마을에 땡땡 따라 찾아온 땡땡 선생님까지가 문제입니다. 자, 마산 빨랐습니다. 마산!
철새.
자, 철새 따라 총각 선생님. 자, 그러면 다 같이 이 노래 한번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다 같이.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정답은 우리 마산팀에서 맞춰주셨습니다. 박수! 자, 박군의 한 잔입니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땡땡땡땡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까지가 문제입니다. 자, 자 수정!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자, 한 잔에는 우리 수정팀의 정답입니다. 자, 다음 문제 바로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내 나이가 어때서입니다. 어느 날 우연히 땡땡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가사
자, 우리 마산!
겨울 속에 비춰진 모습을 바라보면서.
자, 내 나이가 어때서? 자, 우리 마산팀의 정답입니다. 장윤정의 초혼입니다. 그런 땡땡 하나 때문에 그리운 눈물 속에 난 띄워 보낼 뿐이죠. 자, 수정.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이름. 자, 수정팀 이름 정답! 자, 자, 이렇게 해서 스피드 퀴즈 이어서 노래 퀴즈까지 함께 해봤고요. 이 게임을 통해서 제가 엠브이피를 선정해서 살아있는 편백나무로 만든 어마어마한 상품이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 노래 퀴즈에서 맹활약을 해주신 우리 어머님께 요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머니 축하드리고요. 예. 자, 예, 우리 마산팀의 엠브이피는 우리 어머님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한 임찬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저도 너무 즐거웠고 여러분들도 즐거우셨죠?
오늘 하루 우리의 이 무더운 날씨에 너무너무 즐겁게 놀, 놀면서는 임창 가수님도 오셔갖고 더더욱 재미있게 오늘 진짜로 멋지게 놀았습니다. 우리가 화이팅!
우리 아들, 며느리, 손지, 손녀 다 이 무더운 날씨에 하루하루 잘 몸 건강하게 잘 보내기를 바란다. <laughs>
딸아, 내가 너 때문에 너무나 행복하게 지내고 있다. 모든 것을 다 대주고 그래서 너무 고맙고 또 사위한테도 고맙습니다. 딸아, 사랑한다. 매우 사랑한다. 항상 내가 잊지도 않고 있다. 예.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자, 우리 수정마을 최고다!
수요일에 웃음 한마당 경로당 오락관, 부산 경남 어디든 콜콜콜 불러만 주이소. 언제든 달려갑니다. 우리는 경로당 오락관.